알루! 제가 최근에 겪은 정말 괴상한 썰을 풀면서 겟레디윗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베이스 prep 깔아줄게요. 아시다시피 제가 겟레디윗미를 많이 찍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촬영본을 한번 날리고 지금 재촬영하는 거거든요. 좀 서툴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겟레디윗미도 찍어본 사람이 찍어야지 안 찍은 사람이 찍으려고 하니까 너무 어렵더라고. 명예조씨들이 잘 알겠지만 제가 화장법을 잘 안 바꿔요. 근데 제가 화장법을 캐나다 살 때 한번 바꾸고 올해 초에 화장법을 또 한번 바꿨어요. 근데 그거를 또 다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명예조씨들이 캐나다에서 화장 바뀌고부터 진짜 겟레디윗미 찍어달라는 요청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제가 안 찍은 이유 중에 하나가 평가를 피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뭐 눈썹은 어떻게 해주세요, 뭐 속눈썹은 어떻게 해주세요. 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되게 확고하기 때문에 남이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는 거를 별로 듣기 좋아하지 않거든요. 파운데이션은 얘랑 얘를 섞어줄 겁니다. 이렇게 팔레트에 섞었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현 상태에서 뭔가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어. 그래서 내가 전문가한테 찾아가서 아, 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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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불만족스러워서 개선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내 돈 주고 전문가의 조언을 얻는 거는 괜찮은데 내가 물어보지도 않고 전문가도 아닌 사람들이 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하는 게 싫은 거예요. 근데 아무튼 이번에는 웨딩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웨딩 메이크업을 왜 셀프로 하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결혼식 호주랑 한국 두 군데서 하잖아요. 해외에서 웨딩 메이크업을 외국인한테 받잖아요. 한국인 얼굴과 어울리지 않는 화장을 해줍니다. 근데 여기도 메이크업 하시는 한국 분들이 있어요. 근데 또 내가 왜 그분들한테 안 받냐면 촬영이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에서 메이크업을 받아본 적이 몇 번 있거든요. 그게 유튜브 영상으로도 나간 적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프로필 촬영을 하려고 연예인들 다니고 웨딩 메이크업 이런 걸로 유명한 청담샵에서 메이크업을 받은 영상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뭐라고 댓글이 달렸냐면 작은 조씨는 이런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는데 큰 조씨는 평소에 큰 조씨가 하는 메이크업이 더 잘 어울리네요. 이게 베플인 거예요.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한국 샵에서 하는 그런 뽀용뽀용한 메이크업이 제 얼굴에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제 알고리즘에 세나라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떴는데 이분이 제가 평소에 하는 화려한 메이크업을 위주로 하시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인 거예요. 동양인에 맞춘 그런 화려한 메이크업인 거지. 메이크업도 당연히 하시고 클래스도 같이 운영을 하시는 분인 거예요. 다행히. 이분이 계신 부산까지 가가지고 웨딩 메이크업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브이로그에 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메이크업 배우는 이유를 말을 안 했었거든요. 비밀이라고? 사실 그 비밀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웨딩 메이크업 시안을 가져가가지고 이제 그 메이크업을 배워왔습니다. 파우더는 이겁니다. 그분한테 배운 메이크업에 제가 제 취향과 제 얼굴에 맞게 조금 변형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만든 저의 웨딩 메이크업입니다. 눈썹을 그릴게요. 내돈내산인데 저는 그때 웨딩 메이크업을 배운 거지만 전체적으로 제 메이크업 스킬이 엄청나게 향상됐다는 거를 느끼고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주변에 완전 강추하고 있어요. 꼭 이분한테 아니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을 찾아가지고 메이크업 수강 듣는 거 진짜 도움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전문가분들이 해주시는 거에 비해서 스킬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자기 얼굴은 자기가 제일 잘 알거든? 그래서 한번 배워놓으면 내 얼굴에 맞춰서 더 발전시킬 수가 있단 말이야. 아무튼 오늘 썰을 풀어드리기로 했잖아요. 제가 이 썰을 풀려고 보니까 유튜버가 되고 나서 겪은 일들이라는 썰을 두 편을 풀었잖아요. 근데 그거랑 정말 맥락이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이것도 유튜버가 아니면 그렇게 겪을 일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그 시리즈에 한번 엮어봤습니다. 제가 어느 날 명예조 씨한테 DM을 한 통 받은 거예요. 언니 외국 릴스에서 언니랑 언니 남친 사진으로 이상한 거 올리는데 캡처본을 못 보내네요. 그게 어떤 릴스인지는 안 보내주셨고 이렇게 메시지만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릴스 보내주세요 이렇게 보냈는데 그분이 몇 시간 동안 답장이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너무 불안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베이스 섀도우 이거랑 이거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계정도 아니고 외국 계정에 올라왔다고 하고 심지어 나 혼자 올라온 것도 아니고 내 남친이랑 올라왔다고 하니까 그분의 답장을 기다리다 못 기다리고 이거 보신 명예조씨들도 있을 텐데 이분이 보낸 메시지 캡처랑 같이 혹시 이 릴스 보신 분이 있으면 저한테 제보해주세요 이렇게 올렸어요, 스토리를. 그랬는데 작은 조씨한테 DM이 온 거예요. 언니 이거 스토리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찾아서 이게 퍼지는 게 더 우리한테 위험할 것 같아. 이게 우리가 무슨 내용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그렇잖아. 저는 솔직히 딥페이크 같은 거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내가 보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퍼지는 게 더 최악의 상황인 거죠. 그 스토리를 올린 지 한 10분 만에 그걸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스토리를 보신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어쩔 수 없지? 그분의 답장을 기다렸습니다. 그랬는데 다행히 그분한테 이제 답장이 왔어요. 이 색깔 써주겠습니다. 릴스를 이제 봤는데 뭐였냐면 저랑 제 남친이 찍은 사진에 거기에 이렇게 글이 써 있는 거예요. Day 92, proving looks don't matter. 외모가 다가 아니다 라는 거를 증명해 보이겠다. 92일째. 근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린 거예요. 근데 이게 외국 계정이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댓글이 다 영어더라고요. 뭔 개소리야. 이 관리자 미친 거 아니야? 여기서 도대체 타겟이 누군데? 둘 다 완전 매력적인데? 둘 다 예쁘고 잘생겼는데? 오늘 만우절 아니야. 그래서 누가 못생겼다는 건데 이성애자인 내가 봐도 이 남자는 잘생겼구만 뭔 소리야. 그리고 또 어떤 댓글은 솔직히 남자가 여자보다 더 나은데? 이 게시물에 올라온 당사자들이 이거 봤다고 생각해봐. 기분이 어떻겠어. 모든 댓글이 다 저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계정주가 해명글을 남긴 거예요. 사실 이 커플은 남자 때문에 올린 게 아니고 여자 때문에 올린 거다. 원래 우리 계정은 못생긴 남자도 예쁜 여자를 만날 수 있다는 걸 용기를 주는 계정인데 어떤 여자 팔로워가 못생긴 여자들한테도 잘생긴 남자를 만날 수 있다는 용기를 줘라 하면서 저희 사진을 보냈다는 거예요. 이 커플 봐라. 이 여자는 INSTAGRAM 뷰티 스탠다드에 맞지도 않는 여잔데 키 크고 잘생긴 백인 남자를 만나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못생긴 남자만 예쁜 여자를 쟁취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못생긴 여자도 잘생긴 남자를 쟁취할 수 있다. 이거를 이 커플을 통해서 보여줘라. 이런 거였던 거죠. 이 릴스에 올라온 이 사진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남친이랑 올린 릴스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조회수가 막 400만 이렇게 터진 것들도 있거든요. 만약에 그런 사진이 쓰였으면은 어떤 외국인이 보고서 여기다 제보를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이 사진은 올린 지도 1년이 넘어가지고 제 피드 저 아래에 있는 사진인데다가 그 릴스의 제일 마지막 장면에 1초 나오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팔로우하고 있는 누군가가 이런 짓을 한 거예요. 그게 너무너무 소름 끼치고 징그럽더라고요. 중간중간 이걸로 경계를 풀어줍니다. 자연스럽게. 근데 이제 남편 이모님이 변호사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이 사람한테 DM을 보냈죠. 그 게시물에 있는 사람인데 그 사진 누가 너한테 보낸지 나한테 알려줘. 그리고 나는 너한테 내 사진 사용하라고 허락해준 적이 없다. 만약에 24시간 안에 이 사진을 삭제하지 않으면 난 법적 대응을 하겠다. 영어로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답장이 뭐라고 왔냐면 아무런 설명도 없이 그냥 It's removed 이렇게 온 거예요. 너무 싸가지 없지 않나요? 제 사진은 내려갔습니다. 이 계정을 쫙 봤어요. 저 때문에 처음으로 여자한테도 용기를 준다 뭐 어쩌고저쩌고 했잖아요. 원래 저희 게시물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남자가 여자보다 키가 더 작은 커플들, 여자는 엄청 외적으로 미모가 뛰어난데 남자는 그렇지 않거나 아니면 여자는 엄청 몸매가 좋은데 남자는 과체중인 그런 커플 사진들이 하루에 하나씩 올라오는 채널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남자는 키가 작고 못생기고 뚱뚱해도 미인을 얻을 수 있다, 이런 희망을 주는 그런 채널이었던 거죠. 앞뒤가 안 맞는 게 외모가 다가 아닌 걸 증명을 한 다음에 근데 왜 미인을 얻고 싶어해? 외모가 다가 아니면 상대방이 미인이 아니어도 괜찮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거기에 올라오는 커플들이 뭐 인플루언서나 연예인 사진도 물론 몇 장 있었지만 누가 봐도 커플들 사진을 훔쳐다가 그렇게 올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거기에 올라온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거기에 올라와 있는지도 모를걸? 그리고 심지어는 남자는 장애인이고 여자는 비장애인인 그런 사진들도 다 올라와 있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던 틱토커 커플이 있었어요. 미국인 틱토커 커플인데 남자분이 뭐 소방관인가? 그래가지고 아무튼 화재 피해로 전신 화상을 입으시고 이제 장애를 얻게 된 분이 있는데, 근데 그 커플 사진도 올라와 있고 그 사람들 그렇게 그런 계정에다 올리는 것 자체가 조롱인 거잖아. 그냥 잘 만나고 있는 사람들을 네가 뭔데 뭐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 증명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남의 사진을 그렇게 올려. 더 웃긴 거는 이 계정주 있죠. 지 사진은 또 AI로 돌린 사진을 프사로 해놨더라고. 지는 또 지 외모에 자신이 없나 보지? 이 계정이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어디서 운영되는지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미국이더라고요. 어차피 제가 이거 썰 풀어가지고 이 계정의 존재가 지금 알려졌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이 올라가면 명예조씨 분들이 이 계정을 한 번씩 INSTAGRAM에 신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INSTAGRAM에 이 계정 삭제 요청을 했어요. 근데 메타에서 거절했습니다. 명예조씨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신고를 하면 계정을 폭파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저 혼자로는 실패했지만 제가 쓴 속눈썹은 이거예요. 저는 사실 원래 통 속눈썹을 좋아하는데 메이크업 수업 선생님이 통 속눈썹은 너무 잘 떨어지고 티가 너무 많이 난다고 웬만하면 이 조각 속눈썹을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도 귀찮아서 사실 데일리로 할 때는 그냥 통 속눈썹을 쓰는데 오늘은 웨딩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조각 속눈썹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 게시물에는 다행히 악플이 없었지만 다른 게시물들에는 악플도 진짜 많았어요. 막 어떻게 이 사람이 저 사람을 사귈 수가 있지? 막 그런 조롱성 있는, 이번 일이 좀 극단적으로 이상하고 소름 끼치는 일이었지만 남자친구를 공개하고부터 이런 일들을 겪은 게 처음이 아니에요. 지금은 남친 얼굴도 다 공개를 했지만 남친이 처음 등장하는 영상에서는 얼굴 없이 목소리만 등장을 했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제가 영상에서 남친 이름을 공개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제가 첫 영상이 올라가고 남친한테 DM이 온 거예요. 갑자기 모르는 사람들이 자기를 엄청 많이 팔로우를 한다. 근데 저희가 그때 왜 놀랐냐면 그 당시 남편 INSTAGRAM이 비공개 계정이었고 이름을 안 써놓고 이니셜만 써놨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프사도 엄청 멀리서 찍은 전신 사진이었어요. 얼굴이 보이지도 않는. 내 남친이다라고 특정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랬는데도 그걸 찾아가지고 팔로우를 요청을 한 거지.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그냥 내 인스타 팔로잉 목록에 있는 외국인 남자 비공개 계정인 사람들한테 다 팔로우를 요청을 한 거지. 근데 그렇게 하신 분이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근데 제 남편이 엄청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SNS를 되게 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도 그 팔로우를 만약에 받아줬어도 어차피 그 계정 안에 사진이 자기 자동차 사진? 그거밖에 없었어요. 근데 어쩌다가 유튜브 와이프를 만나가지고 본의 아닌 이런 걸 겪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팔로우가 많이 오니까 남편이 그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인스타 계정을 폭파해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은 남편이 인스타 계정이 사업용 계정밖에 없어요. 이건 마스카라가 아니고 속눈썹 영양제인데 색깔이 검정색이에요. 인조 속눈썹 붙였을 때 아주 유용합니다. 남편이 저한테 평소에 이벤트 같은 걸 되게 많이 해줘요. 릴스로 만들어서 올리면 그게 되게 조회수가 잘 나오거든요. 남편이 거의 올리지 말라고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질투 때문에 얼마나 이상한 짓을 많이 하는 줄 아냐. 네가 이런 거 안 올려도 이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따라 붙는데 네가 이렇게 자랑하는 릴스까지 올리면 질투에 눈이 멀어서 별의별 더 이상한 짓을 할 거다. 그러니까 괜히 먹이 주지 마라. 이런 사람들한테 이런 타겟이 될 만한 그런 자랑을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남편이 그런 얘기 할 때도 아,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가면 갈수록 이런 일들이 점점 더 수위가 심하게 생기니까 약간 남편 말이 맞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컨실러입니다. 저희가 워낙 유튜브에 고소 후기도 많이 올렸었고 이제 악플 읽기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 유튜브에다가 악플 쓰는 분들도 여전히 많지만 그런 인터넷 커뮤니티라고 하죠. 그런 데에 가가지고 이제 비방글이나 루머나 악플을 쓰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더. 그런 데는 좀 폐쇄적이잖아요. 회원이 아니면 그 글을 볼 수도 없고 댓글도 볼 수가 없어요. 하도 저에 관한 그런 비방글이 많이 올라오니까 회원가입을 한번 해봤거든요. 한다고 보이는 게 아니더라고. 또 등업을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결국엔 제가 실패를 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걸 못 보는데 명예조씨들이 정말 자주 제보를 해주세요. 여기 커뮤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보면 이게 고소각이 나와요. 얘가 고소를 할 만하냐 아니냐, 고소를 했을 때 처벌을 받을 것인가 처벌을 안 받을 것인가. 솔직히 맨날 고소하는 것도 엄청 피곤하고 그래서 저희도 모아놨다가 진짜 심한 것들만 고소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실 고소하기 애매한 것들이 되게 많고 그 비싸기라고 하죠. 대부분 하루 이틀 만에 다 삭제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걸 다 저장을 안 하고 보고 삭제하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캡처본이 다 가지고 있지는 않은데 또 최근에 어떤 명예조 씨가 보내주신 그 제보가 있습니다. TV조씨 남편 너드 같은데 호주에서 이 정도면 잘생긴 거냐 이런 글이 올라온 거예요. 제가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캡처본은 이게 하나인데 사실 이 글이 다양한 커뮤에 올라왔었어요. 제 남편을 얼평하는, 또 이것도 어떤 다른 명예조 씨가 보내준 건데 그런 글이 올라온 거예요. 또 이런 비슷한 글이 왜 남의 얼굴 이렇게 대놓고 얼평하는 글을 올려? 누가 이렇게 댓글을 단 거예요. 저한테 글을 보내주신 명예조 씨인 건지 다른 분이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신 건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 댓글을 단 사람은 되게 정상적인 말을 한 거잖아. 근데 거기에 리댓이 엄청 많이 달린 거예요. 뭐 어때? 여자도 아니고 남자 유튜버인데 얼평 좀 할 수도 있지. 맞아, 별거 가지고 다 뭐라 하네 하면서 그걸 지적한 사람이 약간 유난인 것처럼 이제 남자 얼평도 못하게 하네? 이제 뭐 일반인도 아닌 유튜버 얼평도 못하게 하네? 그런 댓글이 엄청 여러 개가 리댓으로 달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보고도 충격을 받은 거죠. 약간 커뮤만의 통용되는 그들만의 도덕적 기준이 사회의 도덕적 기준이랑 다른가 봐. 여자는 얼평하면 안 되지만 남자는 얼평해도 되고 일반인은 얼평하면 안 되지만 연예인이나 유튜버는 얼평해도 된다 라는 게 그들만의 기준인가 봐요. 이거 완성하면은 괜찮아요. 지금 과정이 좀 웃길 뿐 완성하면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자주 올라오는 글이 뭐냐면 동양인 여자 만나는 백인들은 다 자국 여자 못 만나는 도태남의 찐따인데 그럼 TV조씨 남친도 도태남의 찐따야? 근데 이제 그런 글 올라올 때 다른 국제 커플 유튜버들도 같이 묶여서 올라오더라고요. 누구 남친은 도태남이 아닌 것 같다? 누구 남친은 도태남인 것 같다? 자기들끼리 그런 평가를 엄청 해요. 저는 심지어 커플 유튜버도 아닌데도 이런 글이 올라오는데 커플 유튜버인 분들은 얼마나 이런 말을 많이 듣겠어요. 그래서 나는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왜 이렇게 스스로의 인종을 깎아내리지 못해서 안달이지? 백인이 되게 우월하니까 뭐 동양인 만난 애들은 우월하지 않은 애들이 동양인이나 만나는 거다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엄청 이게 동양인 비하 발언이거든요. 백인이 뭐 그렇게 잘났어? 다 같은 사람인데요. 본인들도 동양인이면서 동양인 여자 만나는 백인들은 다 도태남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 자체가 나는 그 논리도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앞장서서 동양인 인종차별을 하고 있다니까? 그리고 좀 전 좀 웃겼던 게 약간 여자들이 뭐라고 하지? 너드남? 이런 로망이 있잖아요. 약간 너드남 하면 떠오른 이미지가 공부 잘하고 성격도 되게 순하고 나한테 다 맞춰주는? 사실 제 남편은 학창시절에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도 아니었고 말썽꾸러기였어요. 시어머니 속을 많이 썩였대요. 그리고 럭비인지 미식축구인지 아무튼 운동을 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성격이 불같잖아요. 보통 이렇게 성격이 불같으면 좀 순하고 다 맞춰주는 그런 남자랑 많이 결혼을 하시잖아요. 뭔가 에겐남이라고 하죠. 그런 유들유들한 사람한테 잘 매력을 못 느끼는 거예요. 심장이 뛰지 않아. 그래가지고 제 남편도 정말 저 못지않은 불같은 성격입니다. 뭘 참지 않아요, 잘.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불 대 불이 만났어. 그러니까 나는 그것도 너무 웃긴 거야. 어느 지점에서 너드남이라고 생각을 했던 걸까? <laughs> 심지어는 제가 막 약간 오타쿠 기질 있잖아요. 제가 애니도 좋아하고 어렸을 때 덕질도 많이 하고. 근데 제 남편은 평생에 본 애니가 없어요. 케이팝도 관심이 없고 그런 거에 아예 문외한에 관심이 1도 없고 덕질을 잘 이해를 못합니다. 남편이 아는 케이팝은 강남스타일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어. 그 너드라고 하는 것도 앞에 틱톡 켜놓고 춤이라도 춰야 너드가 아닌 건가? 그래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약간 너무 질투한 나머지 실체가 없는 흠을 찾아내는 것 같은 거예요. 동양인을 만나는 백인 남자는 뭐 대머리다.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그런 거는 객관적인 지표가 있잖아요. 근데 너드라는 거는 어떻게 증명을 할 거야? 커뮤에서 맨날 올라오는 말이 뭐냐면 큰조씨 남친 너드 같은데 왜 이렇게 알파남처럼 말해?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알파남이라는 그 그런 오글거리는 워딩을 써본 적이 없거든요. 내가 언제 <laughs> 남편 알파남이라 그랬어. 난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남편이랑 어떻게 만났는지를 썰을 푼 영상이 있어요. 근데 제가 거기서 뭐라 그랬냐면, 막 시끄러운 스포츠카 타고 오고 키도 엄청 크고, 지금은 수염이 없는데 저를 처음 만났을 때는 콧수염에 턱수염에 막 글려가지고 문신도 엄청 많고, 몸 키우는 사람들은 bulk up 기간이랑 커팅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간들을 거치면서 아무튼 몸을 키우는 거거든요. 제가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 bulk up 기간이어가지고 몸무게가 100kg가 넘었었어요. 거기다 키도 195야. 근데 지금은 또 커팅 기간이어가지고 또 살을 엄청 많이 뺐어요. 그래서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외국에서 약간 fuckboy라고 바람둥이 남자 이미지가 있어요. 첫 인상이 약간 그런 이미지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를 보고서 이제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 자기 남친 왜 이렇게 알파남처럼 얘기하냐. 근데 실제로 남편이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이게 자랑이 아닌 게 저는 그게 전혀 좋지 않았거든요. 이 모든 에피소드를 모아서 썰을 풀어도 될 정도인데, 지금은 저희가 만난 지 거의 4년이 다 돼가니까 지금은 괜찮은데, 연애 초에 남편을 쫓아다니는 이상한 여자들이 정말 많았었어요. 남편 번호 달라고 남편 회사까지 쫓아오고 찾아오고, 그 연애 초엔 너무너무 짜증났었거든요. 제가 정말 기회가 된다면 그 제 연애 초에 이제 남편 주변을 어슬렁거렸던 미친년들 썰을 제가 싹 모아가지고 풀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웃긴 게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 다 다르다고 느끼는 게, 제 남편이 문신이 되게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또 그 문신을 보고서 TV조씨 남편 양아치 같다, 왜 이렇게 문신이 많냐, 호주에서 저러는 거 일반적이냐, 깡패 아니냐, 이런 글들도 올라와요. 누구는 너드라 그러고 누구는 양아치라 그러고. 근데 저는 영상에서 단 한 번도 제 남편이 잘생겼다는 말을 한 적이 없거든요. 당연히 제 남편이니까 제 눈에는 너무 잘생겼죠. 근데 제가 그런 말을 안 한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사람 보는 눈이 다 다르잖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 남편 잘생겼다고 하잖아? 그러면 100% 네 남편 안 잘생겼는데? 막 콩깍지 씌었네, 이런 댓글이 달릴 게 뻔하다고. 저도 유튜브를 해서 짬바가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제 남편이 잘생겼다는 말을 제 입으로 하지 않았어요. 달려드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근데 다만 영상에서 제가 이런 말을 한 적은 있어요. 내 남친은 키가 크고 어리고 돈을 잘 번다. 제 남편이 키가 195이기 때문에 뭐 북유럽에 가지 않는 이상 객관적으로 키가 큰 편이에요. 저보다 8살이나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어리다고 말을 하지. 회사도 다니고 개인적으로도 뭐 사업이랑 투자랑 이런 것도 하기 때문에 호주에서도 또래에 비해 돈을 잘 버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외모라는 거는 너무 주관적인 기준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내 눈에 잘생겨도 남의 눈에 안 잘생길 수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영상에서 그런 것들만 언급을 한 거예요. 그런데도 안 입고 보고 이런 글을 쓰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진짜 제가 저렇게 자랑할 만큼 잘난 남자가 맞아? 이거를 확인하고 싶은 거야. 자매 채널이기 때문에 저랑 작은 조씨가 하는 게 주 콘텐츠고, 남편이 나오는 영상이 10개도 안 돼요. 웨딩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왕반짝이를 눈에 한번 붙여볼게요.
근데 제가 이런 썰을 풀면은 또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네가 네 남친 유튜브에 올렸잖아. 그럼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 그래서 저는 제가 감수를 하더라도 잘못됐다는 거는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아이돌들도 사생이 있잖아요. 아이돌 일을 하면서 본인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감수하는 부분이 있을 거야. 그렇다고 해서 사생이 잘못되지 않은 건 아니잖아요. 이런 계정에 저희 사진 제보하고 음침한 짓 하는 사람들, 저도 유튜브 하면서 다 감수하고 있지만 이 사람들 너무 이상하고 잘못됐어요. 사생은 옳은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나요? 걔네가 너네 다 도와주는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커뮤니티에 이런 비방글, 뭐 루머, 그리고 신상 파헤치는 거 이런 것들이 저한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제가 남편이랑 연애한 썰을 장면을 하나씩 하나씩 다 캡처해가지고 어떤 커뮤니티에서 퍼갔는데 거기에 댓글이 무슨 1000개인가가 달렸는데
악플이 많아서 명예조씨들이 쉴드를 치고 있더라고요.
차라리 우리 채널에 와가지고 악플 다는 사람들은 조회수라도 올려주지, 그 커뮤로 퍼가는 사람들은 조회수도 안 올려줘요. 그 자기네들이 퍼가가지고 거기서 욕하지. 정말 많은 유튜버분들이 그런 커뮤에 올라오는 비방이라든지 루머라든지 사생활 캐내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를 많이 봤거든요. 저랑 작은조씨에 대한 비방이나 루머나 뭐 이런 거는 그래도 견딜 수가 있는데 주변 사람들까지 그거를 겪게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이런 일들을 쭉 겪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완전 확고해져가지고 이겁니다. 저도 그렇고 작은조씨도 그렇고 남친이랑 하는 영상을 일상 브이로그에도 아예 출연을 안 할 수는 없겠지만 뭔가를 기획해서 찍는 영상은 안 하기로 생각을 굳혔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남편이 사생활 침해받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저를 위해서 이런 유튜브 출연도 해주고 저랑 같이 릴스도 찍고 해준 거란 말이에요. 남편한테까지 이런 피해가 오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들이 그런 일 때문에 힘들다는 글을 올리거나 뭐 아니면 고소 공지를 올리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중단하시거나 이러면 너무 슬프더라고요. 영상에서 남편이 이름을 가명으로 했잖아요. 그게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지점이에요. 한국인들은 동명이인이 엄청 많지만 외국인들은 full name을 알면은 정말 신상 털기가 쉬워요. 구글에 검색하면은 링크드인도 나오고 페이스북에도 막 치면 옛날 과거 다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름까지 공개했으면은 막 신상 막 뒤져가지고 막 그랬을 거 생각하면 너무 끔찍해요. 겟레디는 쉬운 게 아니야. 너무 어려워. 화장품 보여주라, 썰 풀냐. 커플 유튜브를 하다 보면 이 여자분한테 하는 모습이 멋있게 보이는 지점들이 많잖아요. 약간 그런 걸 보고서 내가 저 남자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건지 뭔지 커플 유튜버분들한테 그런 DM이 접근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대요. 만약에 어떤 커플 유튜버를 보고 완전 이 남자가 완전 벤치남 같아 막 DM을 보내서 만약에 꼬셨다고 쳐봐요? 그러면 그 남자는 더 이상 벤치남이 아닌 거잖아. 그 사람은 그냥 쓰레기인 거잖아.
근데 왜 그거를 왜 남의 남자를 왜 꼬시고 싶어 하는 걸까? 그리고 저도 솔직히 남편이 그 맨 처음에 얼굴 없이 등장했을 때 팔로우한 여자들 엄청 많았다 했잖아요. 그 남편을 팔로우 하셨던 분들이 본인 계정으로 팔로우를 하셨거든요, 남편을. 호주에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분들의 의도는 모르겠지만 이런 많은 것들을 겪어봤을 때 만약에 내 남편도 계정을 폭파하지 않았으면 flirting DM을 받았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립 라이너로 그림자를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매일 쓰는 립글로즈인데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투명하고 반짝거리는 립글로즈를 발라줍니다. 웨딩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지속력이 엄청 중요하죠. 이렇게 픽서를 뿌려줬고요. 파우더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유튜브라는 직업이 컨트롤할 수 없는 영역이 되게 많은 직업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 지 꽤 됐잖아요. 어쨌든 이 사람들은 계속 인터넷에서 이런 글들을 쓰고 이렇게 살고 있는 거야. 인생에 한 번 그런 짓을 했겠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절대 아닐 거거든? 악플 쓰는 사람들은 계속 악플을 쓰고 남의 신상 캐는 사람들은 계속 남의 신상을 캘 거야. 나도 이제 좀 조심을 하고 좀 피할 수 있으면 피하자, 이런 사람들을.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결혼 컨텐츠 안 한다는 거 아니고요. 브이로그 안 찍는다는 건 아니지만 남편이랑 같이 찍는 영상이나 이런 거는 컨텐츠를 만들 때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결혼을 하는 상황이고 너무 이상한 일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유튜브는 계속 할 겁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려요. 안녕!